3절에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면서 라고 하면서 베드로 전서를 시작합니다. 거듭나게 한 이 소망, 그러니까 베드로는 거듭난 사람들을 향하여 이 메시지를 주고 싶은 것입니다. 베드로 전서를 통하여 하나님을 믿게 되고 알게 된 자들에게 내가 이 메시지를 꼭 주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베드로 전서를 써 갔을 것입니다. 거듭난 자란 have been born again, 다시 태어난 자인 것입니다. 현재 완료 분사로서 하나님께서 이걸 우리에게 거듭나게 하셨다라는 것, 거듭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역사하시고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닮으려고 하는 자들의 살아가는 모습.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은 다시 태어난다는 것, 거듭남, 중생이란 과연 무엇인가 궁금했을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기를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Born again을 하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듭남에 대해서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23절 말씀처럼 썩지 아니할 말씀의 씨를 심어놓아서, 지금 23절에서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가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미 썩지 아니할 것, 죽지 아니할 것으로 씨를 심어 주신 것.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있는 자가 바로 거듭난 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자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날마다 새롭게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주님 오심을 바라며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 뜨겁게 사랑하라. 이 메시지로 베드로전서 1장은 우리에게 대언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은혜를 온전히 바라라. 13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 주 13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이런 질문을 합니다. 지금 몇 시지?
지금 때가 아침, 점심, 저녁 몇 시쯤 됐을까라고 묻습니다. 묻는 사람들은 분명히 다음 스텝에 무엇인가 예약 아니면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는 분입니다. 지금 때가 어느 때인지 몇 시인지 알 때에 우리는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를 준비하고 생각하며 일을 하다가도 아, 빨리 해야겠구나, 빨리 마치고 다음 시간 맞도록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때가 시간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를 자주 생각하면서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리스도의 때를 늘 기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베드로는 24절에 보면 이 시편 40편 6절을 인용하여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무엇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전 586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성전이 파괴되고 포로가 되어지면서 점차 점차 바벨론 나라는 강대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바벨론은 망하지 아니할 것이고 지금부터 더 강성해지고 있을 때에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70년 만에 너희들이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그런데 이 예언과 상황을 볼 때는 정반대로 가고 있는 것이, 저분이 절대 넘어지고 쓰러지지 아니하고 죽지 아니할 것 같은데 엉뚱한 말을 예언도 상황을 따라서 비슷하게 해야 믿든지 말든지 하는데 그렇지 않으니 더 절망적인 상황, 믿어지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는가? 실제 그 약속이 정확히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은혜를 바라볼 수 없는 이때에 주변을 보고 사람을 볼 때에 정말 은혜가 되지 않고 절망스럽고 실망스럽지 않은 우리에게 사도 베드로는 온전한 은혜를 바랄지어다 말씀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마음 가운데 은혜가 됩니까?
뒤통수 은혜란 말이 있듯이 앞사람을 보고 은혜가 되고 앞뒤 좌우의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더 은혜가 되는 법인데 썰렁한 주변 볼 때에 은혜가 잘 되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럴지라도 주의 은혜를 온전히 바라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바랄 때 마음의 허리를 통히고 긴장된 자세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소망 가운데 구원을 바라라 이런 말입니다. 베드로는 어쩌면 이런 경험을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지금은 기도할 때야, 깨어 기도할 때야라고 했을 때 본인이 잠들었고 그때에 아차했던 순간들이 아마 스쳐갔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중에 나는 살면서 잘한 것도 있지. 고기 잡을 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물을 버려두고 나를 따르라 할 때에 나 자신도 모르게 그물과 가족을 뒤로하고 주님을 따랐던 것, 아마 그 순간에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고기는 내가 매일 잡는 것이고 나의 메인 잡인데 주님 한번 따르고 지금은 고기 잡을 때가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자기의 잡을 두고 주님을 따랐겠는가? 소경 바디매오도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 직전에 예수님 소리가 분명한 다윗의 자손 예수이심을 그가 이제 들어왔기에 주님 오심을 듣고 보이지 않지만은 내가 지금 매일매일 내 인생 여기에서 한 푼 두 푼 구걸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지금 이 돈 한 푼이 문제가 아니지. 구걸할 때가 아니고 고침받아서 내가 새 삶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하지라고 생각하면서 그는 사력을 다하여 제자들의 저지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만나 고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때가 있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그렇지 아니할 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그때그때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 정말 그런가, 내가 이 기회를 놓치면 모든 게 때가 있듯이 내가 이런 모습으로 살 때가 아니지. 기도할 때이지 깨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때이지. 이것이 바로 내가 사는 것이요 다른 일을 설계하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사인을 주시는 그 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온전히 소망하면서 거듭난 자의 삶을 살아라 라고 사도 베드로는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행실에 거룩한 자 되라. 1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떨기나무 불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떨기나무 불이 너무나 이상하여서 꺼지지 않는 불 가까이 가까이 갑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출애굽기 3장 5절에 하나님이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너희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희 발에서 신을 벗으라. 광야에서 신, 그때 신이 뭐가 있겠습니까? 짚신 같은 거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조차도 벗어란 말이었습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 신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혈기가 왕성할 때에 동족을 사랑한다는 그 차원에서 그 혈기로 애굽 사람을 죽였지. 죽였던 이 살인했던 그 신, 그 마음, 그 정신, 그 사고를 이제 다 벗고 나의 명령을 따르라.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시고 출애굽 사건 리더로 그를 세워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게 하십니다. 그리할 때 그를 헌신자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나는 크리스천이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홀리 홀리 거룩한 자 되어야 한다라는 단순한 말이 아닌 것입니다. 이 말을 아무리 할지라도 마음에 와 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마음에 와 닿을 때가 또한 있습니다. 마음에 와 닿을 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준비시키고 나를 사용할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면서 내가 쓰임받을 수 있는 그 찬스야라고 하면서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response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거룩해질 수가 있는가? 2장 12절에 보면 선한 행실과 3장 16절에 선한 양심과 3장 2절에 정결한 행위로 드러내라. 선한 양심, 선한 행실로. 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착한 정도가 아니라 오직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마음, 긍휼함이 내 안에 임재할 때에 그때 선한 행실과 선한 양심으로 우리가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속 심령의 문제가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속 심령이 정해지면 겉으로 드러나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초대교회의 핍박이 심했을 때 사람들은 다 포기하고 내팽개치고 신앙을 버리고 세상으로 갔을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핍박과 어려움과 내 생명을 위협당하는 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지켜주시고 무조건 박해가 아니라 구제와 희생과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교회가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일을 많이 하기도 하고 기독교를 믿는 자들로 사람들이 부흥하게 되고 많아지게 했던 심령의 변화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라. 이 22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의 영혼을 깨끗하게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루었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몇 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모임에서 낯선 한 사람이 거기에 참석하니 진행자가 우리 모임에 관련 없는 사람은 지금 당장 이 자리를 떠나세요 라고 하니까 꼭 필요한 사람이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이죠. 왜냐하면 낯선 사람이 민망하지 않도록 자진하여 배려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배려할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 만나기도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 자신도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마음으로 서로 뜨겁게 사랑할 수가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난 경험, 너희가 나를 사랑하느냐? 부활하신 주님이 세 번씩 묻습니다. 괴로운 일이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사랑 이야기를 베드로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슴도치가 겨울에 서로 추워서 몸을 비벼대지만은 가까이 할수록 찔려 상처나고 아픈데 어떻게 가까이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딜레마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참으로 사람으로 또한 친구로 상대로 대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또 가까이 하자니 상처와 또한 마음이 상하고 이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늘 관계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들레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말씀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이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압제하여서 말씀으로 내가 온전히 변화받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서 감당하게 주옵소서. 베드로도 사랑 사랑 많이 얘기했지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치실 때에 세 번씩이나 부인한, 얼마나 거짓되고 위선적인 사랑이었는가. 그러니 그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라 베드로는 경험한 후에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진리를 순종할 때 진짜 사랑이 나오고 제대로 사랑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진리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되어질 때, 믿어질 때, 은혜가 될 때, 감동이 되어질 때에 믿어 의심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감동이 오는 그 자체가 바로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다라는, 그렇지 않고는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하겠다고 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죠. 아무리 내가 맹세해도 되지 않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을 맺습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들이 세계 각지로 흩어집니다. 흩어졌을 때에 베드로 사도는 편지를 쓴 것이 바로 베드로 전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후서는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모든 하나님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시에게 흩어져 있는 시 하나님 말씀하시는 오늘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다시 새롭게 되는 거룩한 자가 되고 또한 소망을 가지고 주의 재림을 온전히 은혜를 소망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열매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흩어진 자들에게. 그래서 이 편지는 자기 자신과 타인과 공동체 모두에게 해당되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거듭난 자입니다. 심령에 하나님 말씀의 씨가 심겨져 있는 자, 열매를 바라보면서 은혜를 바라라. 거룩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되어져서 서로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거듭난 자 되기를 소망하면서 마지막 주님 재림하시는 그 소망 가운데 서기를 소망하면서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은혜가 되어지며 이 말씀 붙들고 한 주 동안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